웨이브 안 넣은 것처럼.
아, 그냥
우리끼리 난리 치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. 정신이 없어. 아니, 한없이 깔려가는 게 너무 웃긴데? 첨벙첨벙이라고.
물이 되게 맑다.
살았다, 살았다.
안 돼. 아.
야, 유튜브 그건데, 이거 완전 그거. 반항하지 마!
Один сзади стойте. Каждый по три бьет. Давай. На нем один.
그때는 저녁 방금 딱 먹은 상태에 배불렀는데.
아, 그럼 딱 괜찮게 짠할까? 야, 니 카메라 버린다.
짠.
내가 그거 던진디.
이쁜 척 좀 하자, 오랜만에.
니 이제 끝났다. 오래 했다.
Давай, давай.
많이 했다.
짠.
얘, 이 옷 모스크바 이후로 처음 입는디.
아, 진짜요?
진짜 1일차 하루치 옷 산 거임. 저거 뭐라 해야 돼.
원래 여행 갈 때는 그런 옷 사는 거 아님? 하루 입고 바로.
나 근데
먹어봐. 그냥 먹어.
이 머리 근데 또 다시
웨이브 안 넣은 것처럼 약간 이렇게,
아, 그냥 뭔가 원래 머리처럼 생겼네요.
열받네.
똠얌랑. 잘 먹겠습니다.
잠시만, 아람지.
내 손이 너무 컸던 문제.
아니, 들어올 때마다 나도
아니, 오빠가 거짓말 쳐서 그렇잖아. 아연이가 일어날 리가 없는데, 이 시간에. 오늘 헬스도 안 갔는데.
둘 다 안 마시고 문 바꾸는
이거 다 살, 더 많이 넣어봐. 국이잖아.
아니.
아니, 물 저만큼 더 넣어야.
빵 편집해줄게.
싫어. 당연히 썩어봐야지. 영상 보면 아연이 먹기 싫어하는 거 아니야? 우리 너무 대충.
안 들어가도 돼요. 재진은요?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연이
뭐야?
이아연 케이크 만들었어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와! 어, 뭐야? 왜 미역국이야? 미친 거 아니? 너 언제 만들었어? 대박. 뭐야, 뭐야? 목살.
응.
목살로 하자.
벌써 타네. 난 나도 해줘.
새우 등장.
맛있겠다.
먹을까?
앉아, 앉아, 여러분.
미쳤다. 다시 한번. 잠깐만.
목살이 미쳤다.
진짜?
다음에 또, 응, 걔네 다 목살.
뭐가 목살인데? 이거가.
다음에 또 이런 거 올려 있으면 우리 목살 많이 사자.
좋아, 좋아.
너 뭐라 하는 줄 알았네.
맵찔이가 아주 100% 저거 안 쓸 듯.
아니, 여기가 진짜 너무 예뻐. 둘이한테 보여주고 싶은데 사진 안 담겨. 보여?
저도 지금 보여요. 예. 와, 근데 지금 딱 나무 사이로 저분 패들 보트.
와, 미쳤는데?
보트를 아니, 물에 비친 저거 색깔이 너무 미쳤어. 아, 나 취했나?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?
나는 상당히 기분이 좋다.
이렇게 머쓱하면 되는 건가요? Love, love, love.